코스피가 장중 보합권에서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지난 금요일보다 일 점 오 포인트 하락한 천구백이십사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팔 포인트 상승한 오백이십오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구 원 오십 전 내린 달러당 천백 원 오십 전에 장을 마쳤습니다. 금융투자협회가 정부기관 출신 관료 인사와 초호화 전관 예우 등으로 논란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일 국회 정무위원회 김정은 의원이 이천십삼 년 국정감사 답변 자료를 분석한 결과 금융투자협회의 불합리한 퇴직관료 인사 관행과 조직 내 기강 해이가 심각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 의원에 따르면 금융투자협회 상근 부회장 선임 절차가 총회에서 형식상 처리되는 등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지나치게 많은 연봉과 성과급 지급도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퇴직 후 일 년간 고문으로 위촉하는 것으로만 규정돼 있는 전임 회장에게도 월 오백만 원의 급여와 개인 비서 지원 등 초호화 전관 예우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돼 논란이 예상됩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신한카드, 엘지 유플러스와 함께 스마트폰으로 고속도로에서 통행료를 지불할 수 있는 모바일 후불카드 결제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스템은 터치패스 방식이며 아직까지는 엘지 유플러스 엘티이에 가입된 엔에프씨 태그 기술 기반의 스마트폰 사용자에 한해 일반 차로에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유심을 모바일 하이패스 전용 유심으로 교체한 후 신한 후불 하이패스 전용 카드를 발급받아 모바일 후불 하이패스 카드 앱을 스마트폰으로 다운받아야 합니다. 부산대 여자 기숙사 성폭행 용의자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일 부산금정경찰서는 지난달 삼십일 새벽 부산대 여학생 기숙사에 침입해 잠을 자고 있던 열아홉 살 김모 양을 성폭행한 혐의로 스물다섯 살 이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씨는 범행을 완강히 부인했으나 경찰의 추궁 끝에 술을 마신 뒤 성적 충동을 이기지 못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했습니다. 한편 부산대는 사건 발생 직전 기숙사에서 성폭행 미수 사건이 발생했는데도 경찰에 신고하지 않은 경비원과 조교 세 명에 대해 징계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십칠 호 태풍 도라지가 일본 오키나와 부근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 도라지는 소형급의 약한 태풍이지만 내일 남해 동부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태풍에 직접 영향을 받는 시기는 주말쯤으로 예상되고 북상하다가 온대 저기압으로 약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상 엔에스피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